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제자 여러분, 어, 확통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여유가 있어서요. 어, 조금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 어, 팔 페이지, 아, 죄송해요. 오늘 확통, 어, 팔 페이지, 아, 수업, 확통 일품이죠. 확통 일품 이제 팔 페이지 이제 오른쪽 이제 개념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이제 개념 강의는 이제 중복순열에 대해서 개념 강의를 할게요. 이 중복순열에 대한 개념 강의를 하고 문제 푸는 건 이제, 어, 다음 쉬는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확통에서 지금 팔 페이지 오른쪽에서 이제 중복순열을 가르치고 있는데, 이 중복순열 그냥 말대로 중복이 가능한 순열 이렇게 그냥 읽어주시면 돼요. 중복이 가능한 수열, 뭐 중복이, 어, 중복을 허용하는 수열, 뭐 순열 어떻게 해도 얘기는 상관없어요. 그러면 이 중복순열이라는 것이 무슨 뜻인지 잠깐 얘기해 보면요. 그 전에 이제 본책은 이제 중복순열에 대한 정의를 얘기하고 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중복순열의 수를 이야기하고 있죠. 얘기할 거예요. 중복순열 정의해 놓고 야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그걸 얘기해 놓을 거고요. 음, 대부분 요 내용들은 이제 모든 책이 똑같습니다. 그러면 중복순열이라는 걸 이제 잠깐 얘기해 보면, 우리가 순열은 이제 엠피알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있죠. 엠피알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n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쭉 이렇게 가서 이제 엔 마이너스 알 플러스 일의 개념인데, 예를 든다면 이제 A, B, C, D 서로 다른 이제 n개에서 이제 알개를 세 개의 자리가 있다면 세 개를 택하여 만약에 어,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여기는 이제 다섯 가지가 되겠죠. 이럴 수 있는 게 A, B, C, D. 그럼 각각의 경우마다 네 가지씩 올 수 있겠죠. A가 선택되니까 여기 못 오죠. A가 여기 선택되면 I는 못 와요. 이런 식으로 해서 B, C, D, E 이렇게 할 거고, B가 선택되면 못 오죠. C, D, E에서 각각 경우마다 발생하니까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사 하는 게 이제, 어, 순열이었다면 중복 순열은 다르다 이거죠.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A, B, C, D 이렇게 오면 역시 여기서도 A, B, C, D 이렇게 해서 A가 또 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서로 다른 N개에서 이제 알개를 택하는 것이 이제, 어, 순열이었다면 어, 중복을 허용한다는 건 앞에 선택된 녀석이 뒤에도 그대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중복 순열의 정의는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복을 허용한 순열, 이렇게 순열 이렇게 얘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이제 순열에 대해서 공부하고 순열의 기호를 엠피알로 나타냈듯이 중복 순열의 이제, 어, 기호는 어떻게 나타날까 그런 생각들을 하겠죠. 근데 중복 순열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에서 A, B, C, D, E에서 이 앞에 있는 이 오가 이렇게 해서 계속 곱해지는 형태잖아요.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아, 주어진 이제 n개가 있는데 n개가 몇 개, 자리가 세 개니까 r번 곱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n개의 r을 택하는 중복순열은 어떤 기호로 나타낼까? 이제 phi 이렇게 나타내요. 이렇게. 얘는 이제 그리스의 이제 알파벳이고요. 그냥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phi라고 읽어요. phi. 그런데 이것은 이제 그리스의 알파벳 P에 해당하거든요. P에 해당하는데 영어로는 이제 product의 이 뜻을 표현하고 싶어서 이제 그리스의 알파벳 P를 써요. 왜 P, product의 뜻을 나타내고 싶었냐면 오를 계속 곱해주고 있잖아요. 오를 계속 곱해주고 싶어서 product의 개념을 쓰고 싶어서 엠파이알이라고 나타내요. 그러면 이 엠파이알이라는 이 중복순열은 어 이제 n의 아, 중복순열의 수까지 가버릴게요. n을 푼다는 얘기는 이제 n의 r제곱으로 이렇게 풀겠죠. 왜 그러냐면 제가 서로 다른 다섯 개에서 중복을 허용해가지고 세 개를 택하는 건 야이는 오를 세 번 곱하는 거잖아요. 즉 오의 세제곱이니까 야이가 이제 어떤 개념? 밑의 개념으로 이제 보면 되고요. 야이가 이제 지수의 개념으로 지금 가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엠파이알은 이제 n의 r제곱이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복순열의 수까지 가르쳤죠. 여기서 좀 하나만 더 추가로 또 가르치면요. 한두 개만 더 간단하게 가르치면 이 순열에서는 이제 n이 당연히 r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무슨 얘기냐면 이 r번 r개를 선택하는데 이게 n개를 넘을 수가 없어요. 이 자릿수가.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r이요, 어, n보다 클 수 있다는 게 좀 포인트예요. 무슨 얘기냐면 A, B, C, D라는 다섯 명이 있지만 자리를 여섯 개 만들어도 상관없잖아요. 순열에서는 안 되지만 중복 순열에서는 상관없고, 순열에서는 왜 안 되냐면 뭐 앞에서 더블 쓸 수 없기 때문에 맥시멈이 이제 n자리까지밖에 올 수 없잖아요. 맥시멈이 n자리까지, 여기가 A 들어가 버리면 여기 네, 네 명 올 수 있죠. 또 들어가면 세 명 올 수 있죠. 또 들어가면 두 명밖에 못 오죠. 들어가면 또 한 명밖에 못 오지만 이 중복 순열의 경우는 뭐 항상 뭐 A, B, C 들어가면 여기도 A, B, C, A, B, C 계속 계속 들어갈 수 있으니까 어, 중복 순열에서 엠파이알에서 R개를 택한다는 것이 어, 순열의 n이 R보다 크다 보다 보다 그거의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고 R이 N보다 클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좀 말씀드리면 어떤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거냐면 이런 중복순열의 경우를 빨리 풀 수 있는 어떤 약간의 팁이 있다면 음, 중복순열의 수를 이제 함수의 개수로 받아들이면 편해요. 함수의 개수. 무슨 얘기냐면 얘를 이제 공역의 원소의 개수로 받아들이고요. 공역의 원소의 개수 이렇게 받아들이고요. 얘를 이제 선생님이 정의역의 이제 원소의 개수로 받아들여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R개 있다고 칠게요. 예를 들어서 뭐, 뭐 선생님이 뭐 알 원, 알 투, 알 쓰리 이렇게 할게요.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근데 n이 이제 엔 원, 엔 투, 엔 쓰리, 엔 포 이렇게 엔 파이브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이 함수의 개수는 야이도 갈 수 있는 게 다섯 개고 야이도 갈 수 있는 게 다섯 개고 야이도 갈 수 있는 게 다섯 개니까 오의 세제곱 이렇게 편하게 되겠죠.
그래서 y가 지금 n개라고 보고 y를 만약 r개라고 보면 모든 경우의 수 y도 n개 갈 수 있고 y도 n개 갈 수 있고 y도 n개 갈 수 있으니까 n의 r제곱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 엠파이라는 걸 적어놓고 나중에 문제 풀면서 또 하겠지만 y를 이제 공역의 원소의 개수, y를 정의역의 원소의 개수 이렇게 생각하면 편해요. 이 r이라는 건 어디론가 항상 가야 된다는 얘기를 생각하시면 편해요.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제가 만약 아까 만약에 이제 중복순열을 처음 설명할 때 이런 이런 머릿속에 뭘 하고 있는 거냐면요. 예를 들어서 A, B, C, D, E 서로 다른 n개 다섯 개에서 이 세 개의 자리를 이제 중복을 허락하여 순열을 만들 거잖아요. 그랬을 때 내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이 A, B, C, D를 항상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고요. 여기 자리 일, 자리 이, 자리 삼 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y도 갈 수 있는 게 다섯 개, y도 갈 수 있는 게 다섯 개, y도 갈 수 있는 게 다섯 개, 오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복순열의 수는 중복순열의 정의와 어, 중복순열의 정의를 간단하게 스스로 얘기해보면 돼요. 중복이 가능한 순열이다. 아, 중복순열. 아, 죄송해요. 중복이 가능한 순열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될 수 있는 거고, 중복순열의 기호를 나타낼 때 엠파이알로 나타내겠다. 이거 중복순열의 수는 이제 n의 r제곱이다. 그랬을 때 이 n과 r을 얘기했을 때 n은 공역의 원소의 개수, r은 정의역의 원소의 개수, 이런 정도 얘기하실 수 있으면 되고, 어, 순열에서 배웠던 이제 n과 r의 조건을 좀 뛰어넘어서 r이 n보다 커도 상관없다. 그 정도 얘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음, 좀 일품책을 잠깐 볼게요. 뭘 설명하고 있는지. 어, 그런 다음에 지금 일품책에서 지금 어, 자연수의 개수 이렇게 좀 주어져 있는데, 일품책이 조금 어렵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자연수의 개수. 근데 뭐 이게 지금 기호로 먼저 설명했는데, 음, 일단 이렇게 할게요. 자연수의 개수인데, 음, 제가 일단 숫자로 어떤 example을 들어놓고 그 다음 문자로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만약 어떤 수 일, 이, 삼, 사, 오가 있다고 칠게요. 그런데 이제 중복을 가능해가지고 이제 세 자리의 자연수의 개수를 만들 거예요. 여기는 영, 일, 이, 삼, 사, 오에서 어, 중복을 허용해서 어, 세 자리의 자연수의 개수를 만들 거예요. 자연수의 개수인데 이제 몇 자리의 자연수의 개수를 만든다 이런 얘기를 조금 해주면 좋죠. 몇 자리의 자연수의 몇 자리의 자연수를 만들 건데 그 자연수의 개수가 몇 개냐 이거예요. 세 자리의 자연수를 만들 건데 그 개수가 몇 개냐 이거예요. 세 자리의 자연수를 만들 건데 그 개수가 몇 개냐 이거예요. 그럼 야이는 선생님이 지금 영을 숫자에 어, 서로 다른 n개에서 영을 포함하지 않고 있고 영을 포함하지 않고 야이는 지금 영을 포함하고 있어요. 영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영을 포함하지 않으니까 편하게 오 곱하기 오 곱하기 오에서 오의 세제곱을 하겠다. 이런 스토리인 거고요. 어, 영을 포함하고 있는 경우에는요. 여기가 지금 영이 들어갈 수 없죠. 그럼 여기 전체가 여섯 개인데 영을 들어갈 수 없으니까 y부터 다섯 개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부터 여섯 개씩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것들을 지금 일품 일 등급 팁에서는 얘기하고 있죠. 그런데 이거를 일품에서 이제 문자로 설명하고 있거든요. 일품에서는 또 이제 문자로 설명하고 있는데 그걸 잠깐 이제 보실게요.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일품에서는 일단 음 여기를 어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서 n이라고 했어요. n, n. 숫자가 자, 어, 한 개만 주어질지, 두 개, 한 개만 주어질지, 이까지 두 개만 주어질지, 뭐 세 가지 주어질지, 네 개, 숫자가 네 개 주어질지, 뭐 숫자가 몇 개 주어질지 모르겠어요. 근데 n의 범위는 일부터 구까지예요. 많이 줘붙자 제일 많이 준 게 구까지만 줄 수 있잖아요. 아예 앞에 자연수를 만들 때 여기 들어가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여기 들어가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여기 들어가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있다는 얘기예요. 들어갈 수 있는 거. 숫자를 이제 일부터 구까지 어, 주겠는데 어, 몇 개 줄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일부터 구까지 다 줄 수도 있고 아, 아니면 일, 이, 삼만 줄 수도 있고. 근데 지금 선생님 여기는 영을 포함하지 않았어요. 아까 영을 포함하지 않은 거. 그러면 얘는 예를 들어서 알개의 자리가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어, 이제 몇 개인지 모르겠는데 M자리의 자연수를 만든다고 칠게요. 여기 이렇게 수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수를 만들 건데 얘가 이제 M자리의 자연수예요. M자리의 몇 자리, 아까 지금 세 자리의 자연수 했듯이. 그러면 중복을 허용해가지고 이제 어 이제 만들 거잖아요. 그러면 야이라 선생님은 이제 공역의 원수의 개수를 보고 있는 거죠. N 이렇게 볼 거고 중복을 허용할 거니까 엠 파이브 이렇게 적어주겠다 이거예요. 그런데 여기 올 수 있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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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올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여기가 좀 이렇게 몇 개 있어요? M개 있죠? M개, M개, M개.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도 들어올 수 있는 게 첫 번째 올 수 있는 게 N가지, 여기도 N가지, 여기도 N가지, 여기도 N가지, 이렇게 N가지에서 총 M을 N번 곱해줄 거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를 M자리의 자연수로 바꿀까요? M자리의 문자로 M자리의 자연수에서 M by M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 거기서 음, M by M 이렇게 하고 있어요. M by M. 잠깐 좀 확인 좀 할게요. 어, 여기 M자리, 처음부터 M자리 자연수로 했으면 좋은데, 그래서 영이 없을 땐 M by M이다. 그러니까 뭐 너무 이제 속상해 하실 필요 없는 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는데 어, 이렇게 해서 숫자를 이제 세 개 만들 거다. 뭐 이렇게 하게 된다면 얘는 뭐예요? 어, 어, 네 개에서 사 파이 삼이 되겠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사를 몇 번 곱해라? 세 번 곱해라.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영이 없을 때 편하게 중복수열 쓰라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어, 편하게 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별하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 오프라인 때도 설명할 거라 가지고 어, 요 정도 얘기할게요. 영이 없을 때 몇 개가 줄 줄 몰라서 예, 주어질 수 있는 수 몇 개가 주어질지 몰라서. 근데 이제 자리수를 만들 때는 항상 숫자를 줄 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 맥시멈이 아홉 개만 줄 수 있잖아요. 영을 포함하지 않았을 때는 아홉 개만 주겠죠.
자릿수를 만들 때 십일이라는 숫자를 주진 않잖아요. 일반적으로. 어, 문제를 바꿔서 유형 어떤, 어떤 원칙을 우리가 정해놔서 뭐 줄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특별한 말 없으면 줄 수 없다 이거죠. 그래놓고 여기서는 이제 또 영 이렇게 적어놓고요. 일, 이, 삼 이렇게 적어 사 이렇게 적어놓고 쭉 가서 n까지 돼 있어요. 그리고 n 역시 범위가 이제 일부터 구까지예요. 숫자를 만들고. 근데 n은 영을 포함했어요. 영을 포함했어요. 그래놓고 우리가 m자리의 자연수를 만들겠다 이거. m자리의 자연수를 만들겠다 이거. m자리의 자연수를. 그러면 이 m자리의 자연수가 여기에 이제 선생님이 이제 좀 네모가 지금 몇 개 있는 거야? m자리의 자연수를 만들겠다 이거잖아요. m자리의 자연수. 네모가 몇 개 있어? 네모가 이제 m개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야이를 볼 때요. 어, 지금 이 일품책은 이렇게 나눠서 풀자 이거예요. 나눠서 이렇게. 왜 나눠서 푸냐면 요 뒤에서부터는 영이 들어와도 상관없는데 앞에는 영이 들어오면 안 되니까요. 영이 들어오면 안 되니까 여기서 지금 들어올 수 있는 게 몇 개다? n개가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 n개. 여기는 n가지. n가지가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 영은 못 들어오니까 n가지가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 영은 못 들어오니까 여기에서만 들어올 수 있어. 그래서 n가지. 여기는 상관없다 이거죠. 여기는. 여기는 여기 전체가 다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서로 다른 n 플러스 이 개죠. 여기까지 n개니까 영을 포함해서 n 플러스 일 개죠. 중복을 허용해서 이제 할 거니까 여기 들어갔던 숫자가 여기 들어가도 되고 여기 들어갔던 숫자가 여기 들어가도 될 거니까요. 근데 그런 게 몇 개? 여기 m자리의 자연수니까 여기는 이제 엔 마이너스 일 어, 자리의 자연수라고 볼 수 있겠죠. 즉 네모가 엔 마이너스 일 개인 거죠. 그래서 이제 n 플러스 일 파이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공식이 뭐냐면 영이 들어갔을 때 어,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면 n 곱하기 n 플러스 일 파이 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한번 적어 놓으시고 여러분들이 야이는 m자리의 자연수다. 여기도 뭐다? m자리의 자연수다. 그러니까 m자리의 자연수를 만들 때 m자리의 자연수를 만들 때 m자리의 자연수를 만들 때 자연수의 개수는 어, 영이 안 들어갔을 땐 야이고 영이 들어갔을 땐 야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영이 들어가면 좀 복잡하잖아요, 계산이. 그러니까 되게 좀 식이 복잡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이 연습되어 있으면 돼요. 이런 것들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일, 삼, 칠 이렇게 해볼게요. 숫자가 세 개 있잖아요. 근데 중복을 허용해가지고 선생님이 이렇게 네 개의 자리를 만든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양이 뭐예요? 삼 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여기도 네, 세 가지 들어갈 수 있고 여기도 세 가지 들어갈 수 있고 여기도 세 가지 들어갈 수 있고 여기도 세 가지 들어갈 수 있고 해서 m자리의 자연수니까 네 자리의 자연수니까 이게 m이 들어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 여기서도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 들어갔을 때는 주어진 게 n 플러스 일 개인데 첫 번째 자리에는 영을 만들어 못 들어가니까 n개만 들어간다는 얘기고요. 나머지부터는 전부 다 n 플러스 일 개가 중복해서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런 네모가 몇 개다? n 마이너스 일 개다 이거죠. 그래서 요거를 잠깐 또 이제 얘기해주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하게 되면요. 만약 제가 이렇게 세 자리 이렇게 한다고 치면 여기는 어떻게 될 거예요? 들어갈 수 있는 게 그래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니까 여섯 개가 되겠죠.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될까요? 일곱 개, 일곱 개 들어갈 수 있죠. 근데 그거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여기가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게 여기가 여기 육을 n으로 보면요. 곱하기. 여기는 이제 일곱 개인 거잖아요. 그게 칠, 육 곱하기 칠 곱하기 칠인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 칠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n을 육으로 보면 만약에 여기가 선생님이 이제 n으로 보면요. 여기 곱하기 이렇게 딱 해서 크게 적을까요? 곱하기 이렇게 표시해서 이 부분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n 플러스 일 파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어, 이 이라는 건 n 마이너스 일 자리겠죠? 여기가 세 자리면, 여기 세 자리면 여기는 이제 두 자리인 거잖아요. 두 자리. 그래서 이렇게 n 마이너스 일 자리인 거예요. 원래는 세 자리를 채울 건데 앞에 자리를 누가 채워버렸으니까 요 이라는 것은 여기 뒤에 있는 n 마이너스 일 자리, n 마이너스 일 자리이기 때문에 이를 해주는 거예요. 이를. 그래서 어쨌든 이제 m자리 자리 앞에 있는 m, m자리 자리수 개수를 만들기 위해서 이 n 마이너스 일, 네모가 n 마이너스 일 개 있다고 생각해요. n 마이너스 일 자리수니까 네모가 n 마이너스 일 개 있다. 그 각각의 네모 n 마이너스 일을 중복을 하니까 들어갈 수 있는 숫자가 n 플러스 일 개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요 정도만 이제 선생님이 이제 어, 좀 잠깐 볼게요. 요 정도만 설명하겠고요. 어, 선생님이 이제 오프라인 때는 요 부분을 조금 더 어, 아주 친절하고 더 친절하게 하나하나 다 떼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예습과 복습 영상이니까요. 요 정도 보고 모르시면 이제 쉬는 시간에 일찍 와서 물어보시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오프라인 수업 때는 항상 길게 설명하려고 하고요. 온라인 수업 때는 여러분들이 복습과 예습이기 때문에 어, 다 가르쳐주는 것보다 궁금한 게 조금씩 있는 게 여러분들의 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제가 개인적 뭐 그런 소견도 소신도 있지만 제가 항상 얘기 드리지만 이렇게 이제 어, <clears throat> 온라인으로 더 찍지 못하는 건 쉬는 시간에 찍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자, 강의 시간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